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음, 전세계 만 사십 세 미녀를 소개해주기도 하지만 앱테크도 소개해주는 디티비입니다. 네, 이번 앱테크 같은 경우는 네, 빨리 끝낼게요. 네, 어, 폴페이랑 비슷한 방식으로 그냥 서베이, 서베이, 어, 앱입니다. 이건 컴퓨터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핸드폰으로는 안 찾아봤어요. 근데 이게 나쁜 점이 하나가 있다면, 어, 육 개월 동안 로그인을 안 하면 포인트가 제로로 됩니다. 자, 그리고 최소 출금 기준은 오 달러. 제가 쭉 해오면서, 음, 제가 출금까지 쭉 후기를 제가, 어, 차근차근 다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예전에 제가 출금을 두 번 정도 한 적이 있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예전에 천육 포인트 얻었었죠? 그 말은 뭐냐? 음, 그 말은 오 달러씩 두 번 출금을 했었다. 그 얘기입니다. 네. 아무튼간 여러분, 네. 어, 제 추천 링크를 통해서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. 이거 말고도 폴페이 같은 경우는 더 다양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서베이 종류가. 네, 그게 처음에 실격되는 게, 자격 실격되는 게 그 사람 프로필에 맞는 서베이를 찾아주려고 설문조사를 찾아주느라 그런 거니까요. 그것만 좀 넘기시면은, 모든 서베이 웹사이트가 그렇습니다. 그거 넘기시면은 꽤 뭐 심심풀이로, 음, 용돈 정도 벌 수 있다고 볼 수 있어요. 아무튼간 여러분, 네, 제 추천 링크를 통해서 한번 이걸 들어가시면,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 폴페이도 많이 봐주시고, 폴페이는 최소 출금 기준 십 달러, 이거는 오 달러입니다. 네, 잠시만요. 아, 그 전에 제가 이거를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어떤 화면이 나오는지. 네, 원래 끌라고 그랬는데, 네, 봐봐요. 십 달러 있죠? 그 목표를 바꾸면은 오 달러, 오 달러가 여기 있습니다. 어, 아마존 기프트 카드도 가능하고요. 네, 오백 포인트. 그러니까 백 포인트가 일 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쭉 서베이를 보시면은, 네, 제가 일단은 말이죠. 네, 쭉 서베이를 보시면은 오십사 포인트 이렇게 있네요. 아무튼간, 네, 제 서베이, 제가 해, 소개시켜드린 서베이 PrizeRebel 하고 그리고 폴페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